반갑습니다. 아, 며칠 동안 출장을 갔다 와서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조금 택배가 늦었습니다. 아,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은 말이죠. 어, 그 저번에도 뭐 사육 정보랑 이것저것 알려드렸지만, 이렇게 저번에 먹이 먹는 모습을 제가 좀 많이 찍지 못해가지고, 요 카멜레온 먹이 먹는 게 좀 특이하잖아요, 그죠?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셔갖고 이 다큐멘터리에서만 보던 음, 그런 거를 갖다가 직접 한번 먹방을 한번 해보는 걸로. 지금 제가 또 카메라를 들이대니까 애기들이 좀 놀랐어요, 그죠? 어, 요거는 뭐 애들이 상당히 거의 많습니다. 사납거나 그런 거 아니고요. 엄청 느려요. 느리고 겁 많고 눈치 보고 막 이런 애들이라 애완용으로도 상당히 재밌는 그런 친구들인데, 자, 좀 며칠 굶었으니까 이 친구들이 영양제를 좀 많이 묻혀가지고 먹이를 줘보겠습니다. 아까 제가 요거 찍기 전에 음, 처음 왔을 때는 애들이 막 놀랐어. 지금 사람이 많아갖고 사람이 갑자기 다가오니까 또 놀랐어요, 그죠? 음. 얘들아 밥 먹어, 괜찮아. 어, 뭘 겁을 먹고 그래. 괜찮아요. 배고프니까 밥을 먹어야지, 그지? 자, 일단 귀뚜라미를 이렇게 사육장에 좀 놓을 거예요. 자, 자, 이제 움직이는 먹이만 먹죠. 파충류들은. 얘는 시력이 엄청 좋습니다. 다른 파충류에 비해서 시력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멀리서도 제가 먹이를 주면 막 뛰어서 먹는데, 제가 딱 촬영을 하는 순간 지금 도망갔어요. 아, 네. 몰래 찍어야 되는데 말이죠. 지금 입맛 다시고 저 친구 지금. 음, 그렇습니다. 야, 그, <laughs> 그래서 겁먹으면 저렇게 올라가 있어요, 저렇게. 아, 친구들. 아주 재밌는 친구들이에요, 그죠? 음. 자, 우리 먹는 거 좀 보여주자, 얘들아. 먹는 걸 봐야 또 우리 친구분들이 또 쉽게 또 사육할 수 있구나 자신감도 갖고, 그죠? 제일 중요한 건 사-, 생물이 잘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, 그죠? 음, 잘 안 먹고 그러면 굶다가 죽을 수도 있고. 그런데 아무튼 자, 요 뒤에 있네. 일로 와, 먹어. 아, 겁나 진짜 미친 듯이 먹고 있었는데 지금 촬영하는 순간 지금 애들이 쫄아가지고 이렇게 얼음, 그죠? 얼음땡놀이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아, 눈치 보잖아요, 이 친구, 그죠? 지금 뒤에서 뭐가 이렇게 사람이 왔다 갔다 하네, 눈치 보고 있어요. 겁먹으면 이 친구들이 막 앞에서 먹이가 있어도 잘 안 먹기 때문에 조금 멀리서 촬영을 하고 이렇게 먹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뭔가 봤어요, 이 친구. 봤어요, 그죠? 오, 온다, 온다, 온다. 응? 혓바닥, 혓바닥 길게 이렇게 오면은 애들이 뭘 본 거거든요. 오다가 또 카메라 보죠? 눈치를 좀 보고 있어요, 또.
자, 괜찮아, 괜찮아. 이거 보지 말고. 저 친구, 아이고, 먹었다, 먹었다, 그죠? 저 친구 먹었죠? 혓바닥이 그냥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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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그죠? 음, 잘 먹습니다. 아이, 친구. 눈치 보지 말고 밥 먹어요. 괜찮아요. 귀뚜라미 여기 있네. 어휴, 맛있어. 어휴, 눈치 봐요. 아이고, 참, 친구들 이거. 먹어. 자, 여기, 여기 한 마리 있다, 여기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아유. 위에 한 마리 있잖아, 거기. 응? 자, 좀 막 미친듯이 막 먹는, 단체로 사냥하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이제 좀 겁이 많기 때문에. 그렇지, 혓바닥, 혓바닥. 어우, 맛있어. 어우, 맛있어. <laughs> 잘 먹죠, 그죠? 음. 귀뚜라미, 밀웜 뭐 안 가리고 엄청 잘 먹습니다. 얘들 뭐 사육이 어렵다고 생각하시고 그러는데 전혀 안 그래요. 이 드리퍼는 제가 여러 마리 키우니까 이렇게 제가 좀 만들어 놨고요. 이거 만드는 거 되게 쉬워요, 이거. 이게 시중에서 파는 거 비싸고 좀 괜히 복잡해 보이고 그러잖아요. 자, 이거 약국 가시면요, 요 링겔 꼽는 링겔 전용 요 호스 팔거든요. 요거 보이시죠? 병원 가면. 요거 사육장보다 높은 데다 이렇게 물만 담궈가지고, 우리 왜 그 호스 갖다가 수족관 물갈이 할 때 입으로 쭉 빨면은 높은 데서 밑으로 물 막 쭉쭉 빠지죠? 음, 그 원리로다가 물 한번 쭉 뺀 다음에 이렇게 알맞은 위치에 이렇게 매달아 가지고 요걸로 속도 조절하면 돼요. 그러면은 뭐 똑똑 떨어지면서 어, 드리퍼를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굳이 뭐 시중에 파는 거 비싼 거, 다 그 플라스틱 조각인데 그걸 갖다가 비싸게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. 아니면 집에 자주 계시면 분무기 벽에다가 충분히 뿌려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얘들 물을 핥아 먹습니다. 꼭 물을 이렇게 안 떨어뜨려도 벽에다 이렇게 물을 막 뿌려놓으면은 음, 벽에서 흐르는 물도 많이 먹으니까 어, 뭐 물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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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치 봐요. 자, 좀 먹방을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, 어, 생각보다, 어, 애들이 좀 제가 카메라 찍기 전에 많이 먹어놔가지고 제가 딱 카메라 들이대는 순간 조금 겁을 먹어서 먹방을 중지하는. 아, 그래도 뭐 어떻게 먹는지 잘 보셨죠? 아주 재밌게 먹습니다. 우리 저 티비나 다큐멘터리에서만 봤던 그런 아주 재밌는 사냥을 직접 볼 수가 있는 그런 친구들이니까 우리 처음 키우시는 분들도 겁먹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
제가 출장 때문에 이틀을 가게를 비웠는데 어, 전혀 뭐 문제 없이 잘 살고 있죠, 그죠? 날씨도 요새 많이 따뜻해지고 하니까 얘들한테도 더 좋은 환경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겨울에는 뭐 스팟으로 이렇게 온도 하시면 되고요. 어, 또 뭐 뭔가 봤어 지금. 자, 한 마리 더 먹는 거 보여드리고 어, 촬영을 마쳐보겠습니다. 자, 어디 있니? 여기까지 왔으면 뭐 본 건데, 그죠? 요 앞에 요거 같구나, 요거. 움직이는 거, 요거, 요거. 먹을 거야? 아, 새끼 또 고민하네. 자, 혓바닥. 그렇지, 고, 고, 고 있네, 고 있네. 혓바닥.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아, 맛있어, 그죠? 아이고. 혓바닥이 그냥, 어, 마음에 들었어. 나무, 그렇지. 그 나무는 또 먹지 마. 그렇지. 어우, 맛있어요. 저, 저기도 한 마리 있다, 저 옆에도. 카메라 보지 말고 괜찮아. 안 잡아먹어요. 카메라 눈치를 보냐. 아유, 죄 졌어? 쟤 저도 눈치 안 보는 세상인데 말이야. 뭘 잘못했다고 눈치를 봐. 거기도 한 마리 더 있네? 그거 봐봐, 거기. 어. 아이고, 그 밑에. 에이그, 참. 맛있어요? 아이고, 마음에 들어요. 자, 아무튼 오늘은 간단하게 카멜레온 먹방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자, 혓바닥 길게 늘어뜨리면서 사냥하는 모습 직접 한번 보시면 또 얼마나 재밌는지. 음. 어린이날 또 저희가 또 할인 행사도 하고, 어, 뭐 서비스도 많이 챙겨드리니까 어린이날 연휴잖아요, 이번에 또, 그죠? 어, 에버랜드 갔다가 웬만하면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꼭 가더라고 요새. 에버랜드 가실 분들은 갔다가 영업시간에 들리시면, 또 오프라인으로 오시면 서비스도 많이 챙겨드리고 하니까 이번 기회에 이용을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